포카는 총 4개를 시켰고 일반 포카 2개, 투명 포카 2개 이렇게 시켰어요. 일반 포카는 다 제가 갖고 싶어서 뽑은 포카들이고 투명 포카는 하나 첨프 거예요. 일단 도안은 다 트위터에서 무료로 공유하는 거 받은 거고 몇 개는 유료로 제가 사서 뽑은 거예요. 이렇게 뽑아봤고 여기에 <laughs> 이거는 뭐냐면 스트레이키즈 서창빈 씨. <laughs> 진짜 얼굴만 보면 웃음이 나는 저희 웃음 베린 존재인데 잘 쓸 것 같아서 뽑았어요. 여기 살짝 좀 말풍선이 잘리긴 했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귀엽죠. 그래서 아무튼 총 이렇게 이게 첨프 거예요. 이게 첨프 거고 제 거는 똑같은 구성에 이것만 더 들어있어요. 인류의 마지막 희망 황민현. <laughs> 이거는 첨프가 쓸 일이 없겠죠? 첨프는 이것만 빼고 다 저랑 동일한 디자인이에요. 똑같은 거고, 민현이랑 마크랑 제가 좋아하는 제 완식인 여돌 포카를 뽑았습니다. 그리고 다 동일하게 뒷면은 다 사인이고요. 두 번째 포카집은 그냥 앞뒤로 다 뽑았어요. 그리고 이 세 장은 아이린입니다. 첫 번째 레전드 아이린 포카, 두 번째 볼콥 린, 세 번째 요번에 퀸덤 앨범에 들어있는 주연이 포카죠. 세 개 다 제게 없는 아이린이라 뽑아봤습니다. 아, 진짜 개 이쁘다. 아, 진짜 너무 이쁘다. 이거는 마크의 그 랜덤 뭐였지? 럭키 드로우 맞다. 럭드. 하나 살 수는 없어가지고 너무 갖고 싶지만 이거 뒷면은 제가 만들었거든요. 뒷면도 똑같이 이렇게 되어 있길래 뒷면도 똑같이 제가 보고 만든 거고, 앞면은 그 트위터에서 스캔해가지고 올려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뽑았어요. 근데 뽑았는데 진짜 이쁜데요? 포카보다 더 훨씬 단단하고 생긴 것도 포카랑 똑같고 해가지고 더 괜찮은 것 같아요, 저는. 만약에 그 럭드 사실 여유가 없으신 분들은 저 스캔본 뽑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스캔본 뽑아도 이뻐요. 그리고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진짜 이거 잘 뽑은 것 같아.
향 좋다. 대박! 완전 촉촉해. 우와, 향기가 진짜 좋아요. 향기가 왕 좋고, 저 코코넛 향 별로 안 좋아하는데 너무 약간 너무 좋은 냄새 나는데? 기분 좋은 향.
응 아니야, 응 아니야, 아니야, 호!
부대찌개 집도 괜찮았는데 우리가 부대찌개는 별로 안 좋아.
이거 완전 많이 해서 이거 뿌드득 소리 날 때까지 한 다음에 톡톡톡톡톡톡. 했어요. 이거 물이 먹어서 그런지 먹혀 있을 것 같아. Flex, 오리 flex. 비디오야, 비디오. <laughs> 최악이야. 사진도 찍어줘.
이쁘다.
좋아. 미니가 생각보다 작구나. 미니 샀으면 큰일 날 뻔했네. 스몰 사이즈 2개랑 미니 사이즈 하나. 떡메랑 달력, 그리고 마스킹 테이프. 아, 진짜 귀엽다. 진짜 귀여워. 아, 이쁘다.